예, 오늘 본문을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신의 정체성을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 내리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우리의 정체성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정의를 내리고 있어요. 이 향기라는 말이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있어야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향기라는 게 뭐냐? 15절의 앞뒤를 보면 그 향기라는 단어를 냄새라는 단어로 다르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 같은 말이에요. 냄새가 좋으면 그거를 우리가 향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요. 아무리 좋은 향기도 내가 싫으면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지. 아무튼 중요한 것은요, 이 냄새나 향기라는 것이 보이지 않는 것의 실체를 느끼게 해준다는 거예요. 어딘가에서 어떤 냄새가 나면 이거 뭐지? 뭔가 있는 거죠. 이거 무슨 향기야? 뭔가가 있는 거예요. 있으니까 냄새도 나고 향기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요, 음식이 상했을 때도요, 이게 눈으로 보이진 않아요. 이게 상했는지. 저도 이제 그 나물 반찬 좋아해서 집에서 많이 먹는데 그냥 막 맨날 먹어요. 볼 때 멀쩡하니까. 근데 냄새를 맡아보면 처음하고 좀 다르다. 아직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아, 이거 가고 있구나. 볼 때는 모르는데 냄새를 맡아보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냄새라는 게 굉장히 영적인 것과 연결이 됩니다. 흔히 교회에서 영적인 것을 말하면서 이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요. 영적인 게 막 그냥 막 이상한 것을 막 상상하면서 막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잘못된 신앙에 빠지고 심하면 이단까지 되는 겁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냥 막 말하는 거예요. 막 천국에도 갔다 왔다 그러고, 뭐 막 이상한 걸 봤다 그러고, 막 그냥 점쟁이처럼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걸 알 수가 없죠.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영적인 것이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요, 냄새와 향기를 가집니다. 영적인 게.
그래서요, 우리가 기본적인 양심과 상식만 가지고 있어도요, 대충 좋은지 나쁜지를 알 수가 있어요. 무슨 뭐 깊은 영적인 신앙을 안 갖고 있어도 이게 냄새가 나기 때문에 좀 이상한데? 좀 수상한데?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있어요. 냄새나 향기가 있어요. 문제는요, 이 냄새라는 기능이 우리 코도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이제 후각 피로라고 그래요. 그 현상을. 금방 익숙해져요. 어떤 이상한 냄새를 맡았어도 처음엔 이상해. 근데 몇 분만 지나잖아요? 거기 익숙해져요. 금방 적응을 합니다. 이게 우리 영적인 거에도 관련이 있어요. 뭔가 영적으로 좀 이상한데? 하고 처음엔 느끼는데 조그만 시간이 지나잖아요? 금방 익숙해져요. 그래서 밖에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되게 이상한데 안에 있는 사람들은 그걸 몰라요. 음식하고 나서 냄새 뺀다고 막 환기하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빠진 것 같다 하고 이제 문을 닫았어요. 집사람이 퇴근해서 딱 들어오면서 야, 이거 무슨 냄새야? 나는 냄새가 전혀 안 느껴지는데 다 빠졌다고 생각했는데 밖에 있다 들어온 사람들은요, 그냥 느낍니다. 아직도 안 빠진 거죠. 냄새라는 게 그런 어떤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요, 이 이단들이요, 처음에 사람들을 현혹할 때, 이렇게 꼬실 때 처음에 굉장히 정성을 다해요. 그 처음에만 조금 익숙해지게 만들면 아무리 이상한 것도 사람들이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우리가 텔레비전에서 뭐 이단 이렇게 고발하는 프로 막 이런 거 뭐 이런 거 TV에서 나올 때 보면 아니 어떻게 저런데 사람들이 저러고 있지? 익숙해져요. 그 냄새를 못 맡는 거예요. 그 이상한 걸. 그 안에만 있으니까. 근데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만 다니고 교회에서만 생활하고 교회에서 가르친 것만 믿고 교회 안에만 있다 보면 내가 점점점 이상해져도 그걸 몰라요. 세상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보는 시각을 느끼지를 못해요. 그래서 점점 이상해지는 거예요. 영적인 것에는 그런 어떤 현상들이 있습니다. 그게 조심해야 돼요. 이상한 냄새와 향기에 우리가 적응해버리면요, 우리도 모르게 잘못된 신앙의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냄새라는 거, 향기라는 거, 거기에는 이런 어떤 의미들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표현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실체를 향기를 통해 우리가 나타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나타내야 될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게 어떤 걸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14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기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고 번역되어져 있는데요. 이게 원어를 보면 직역을 하면 이런 뜻이에요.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의 냄새. 이게 원어의 뜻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딱딱하니까 아마 번역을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라고 이제 번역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정확하게 성경에서는요, 원어에서는 지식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요 구절을 어떻게 번역하고 있냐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 이렇게 번역을 해요. 그러니까 원래 원어는 그리스도의 지식의 향기예요. 원래 그 문장은. 근데 좀 딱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개역개정판에서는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 이렇게 했는데 이 새번역에서는 그걸 같이 좀 통합을 해가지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원어에는 아는과 지식이 같은 단어예요. 그냥 지식이라는 말만 있는데 그걸 풀어가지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나타내야 될 향기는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우리 흔히 믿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교회에서 믿음을 강조합니다. 맞습니다. 믿는 게 중요하죠. 그런데 그 믿음보다 우선시돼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자, 믿어요? 뭘 믿을 거예요? 내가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뭘 믿는지가 더 중요하죠. 잘못 믿으면 안 믿는 것보다 못합니다. 그래서요, 사실은 믿음보다 더 중요한 게 지식이에요. 무엇을 믿을 것인가? 무엇을 믿을 것인가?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나 또 전도할 때 예수 믿어라, 예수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거 좀 문제가 있어요. 예수를 믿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예수가 누구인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예수를 믿고 얻는 구원이 무엇인지 그것을 향기로 나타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믿든지 말든지 하는 거지, 이건 뭐 중요한 거는 다 빼먹고 무조건 믿으라고 이야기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죠. 예수 믿으라고 하는 나조차도 예수가 누군지 뭔지 어떤 건지 모르잖아요. 그저 그냥 예수 믿으면 천국 가.
서론에서 바로 결론으로 가버려요. 본론이 없어, 본론이. 본론. 그러니까 기독교 신앙이 자꾸 이렇게 쪼그라드는 거예요. 본론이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말을 많이 해요. 가만히 들어보는데 본론이 없어. 그럼 그 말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 헛된 말이죠. 아니, 도대체 뭘 말하고 싶은 거야? 오늘날 우리 안에 그게 없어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없단 말이에요. 믿으라고만 하지 뭘 믿어야 될지, 믿는다는 게 뭔지, 그 믿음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런 과정, 본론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의 향기로서 나타내야 돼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거예요. 아, 저런 거구나. 아, 그런 거구나. 그렇게 될 때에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그러한 정체성을 가지고 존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제 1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16절 시작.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인의 향기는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리스도인의 향기, 그리스도의 향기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줍니다. 생명을 가져다 준다는 게 뭘까? 여기에 대해서 제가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 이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문이 있어요. 다들 많이 아시는 거죠? 일명 평화의 기도라고 불리는 건데 우리 복음성가로도 만들어져 있어서 아마 많이 예전에 불러보시고 그랬을 거예요. 그 기도문에 생명이라는 게 뭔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될 향기로서 전해야 될 생명이 무엇인지를 이 성 프란치스코의 기도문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기도문에 나오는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를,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의혹이 있는 곳에 믿음을, 그릇됨이 있는 곳에 진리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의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오게 하소서. 이게 그 기도문의 내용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이라는 게 뭐냐? 우리는 그걸 그냥 결론만 얘기해요. 아, 뭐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간다. 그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고 지금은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죽어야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음, 그 복음의 생명이라는 건, 그 생명력이라는 건 우리가 받는 순간 우리 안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다툼이 있는 곳에 용서가 생겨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가져다 줘요. 내 안에 생명이 충만하면요, 사랑스럽게 보여요. 내 안에 생명이 없으면 모든 게 다 미워 보이고, 막 모든 게 다 짜증이 나고, 그래요. 내 안에 생명이 있으면요, 모든 게 아름다워 보여요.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가져옵니다. 의욕이 있는 곳에 진정한 믿음을 가져다 주고요. 잘못된 것이 있는 곳에 진리를 가져다 줘요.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두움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가져다 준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예수 믿겠다고 교회에 모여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 일이 있더라도 금방 그 안에서 새로운 생명이 이렇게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아, 그랬구나. 서로 화해하고 용서하고. 근데 그런 게 너무나 당연하게 그냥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는 것이 그냥 당연하게 그렇게 우리 가운데서 벌어진다면 그거는 그 향기가 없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는 거잖아요. 그걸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죠. 아, 뭐 내가 그 사정을 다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향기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아이고, 상했구나. 아이고, 못 먹겠구나. 괜찮은 것 같은데. 영적으로 예민할수록요, 그 냄새를, 그 향기를 일찍 맡게 됩니다. 아, 저건 지금 문제가 있다. 아, 저래선 안 되는데. 그리스도의 향기를 잃어버리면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생명을 통해 그 생명이 다시 또 다른 생명을 만들어내는 그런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를 우리가 나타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렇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되는데 만약 우리가 향기를 잃어버리고 나타내지 못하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성경에서 그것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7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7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당시 고린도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혼잡하게 했다는 게 뭘까? 이게 이제 좀 애매해요. 우리말 번역은 혼잡하게 했다? 뭐 좀 정신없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했나 보다. 예, 맞아요. 그런 겁니다. 근데 성경의 원어를 보면 굉장히 아주 거칠게 이 부분을 직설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이 혼잡이라고 번역한 단어의 원어의 뜻은요, 장사꾼이라는 말이에요. 장사꾼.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잃어버리면요, 그 말씀을 가지고 뭘 하게 된다는 거예요? 장사꾼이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사고 파는 장사꾼이 된다. 향기를 잃어버리면 우리가 그렇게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그런 사람으로 전락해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지 못하면서 믿음을 말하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잃어버렸으면서 전도를 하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뭔지 모르면서 교회 일을 하다 보면 우리가 다 뭐가 된다는 거예요? 장사꾼이 된다는 거예요. 그저 그냥 사고 팔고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그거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런 모습들 우리도 모르게 보지 않습니까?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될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계산을 하고 이익이 얼마나 되는지를 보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교회 일을 하고 그런 식으로 판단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향기를 잃어버리면 다 그렇게 우리는 장사꾼이 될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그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 예수 믿어. 그런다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주장하고 내가 교회 다닌다고 주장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정합니까?
그리스도의 향기는 어떤 향기입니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라는 거예요. 믿기 전에 알아야 돼요. 내가 무엇을 믿어야 할지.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하나님 앞에서 바른 믿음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는 또 어떤 향기입니까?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게 하는 향기입니다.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생명이 심어지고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파는 장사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고 있습니까? 향기를 잃어버리고 나도 모르게 이것저것 이익을 계산하며 장사하는 그런 장사꾼으로 전락되어져 있진 않습니까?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